안녕하세요. 세모림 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입시 유형에 따른 인물 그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이에서 얼굴을 어느 정도 크기로 그릴지 위치를 정해줍니다. 그리고 정수리와 코, 턱을 연결하는 가운데의 기준선을 긋고 측면 얼굴의 위치를 잡아줍니다. 다음으로 눈, 코, 입의 위치를 표시하고 머리카락의 경계를 그려서 전체 두상의 크기와 기울기가 나오도록 표시해줍니다. 보시다시피 큰 기울기와 크기를 잡을 때 연필을 길게 잡고 그리셔야 긴 선과 곡선을 자유롭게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연필이 종이에 닿는 압력이 약하기 때문에 나중에 수정할 때 자국이 강하게 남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수정할 때 편하겠죠? 그래서 스케치 초반부터 습관적으로 글씨를 쓸 때처럼 짧게 잡는 경우가 있는데 연필을 짧게 잡으면 급하게 디테일한 묘사를 하게 돼요. 그래서 간혹 열심히 그려놓고 다시 수정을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될 때 불필요한 시간을 낭비하게 되는 거죠. 보통 삼 절에 네 시간이거나 이 절에 다섯 시간인데 그중 스케치 시간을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소요한다고 가정했을 때 낭비 시간이 생기면 채색 시간이 줄어들게 되고 전체 밀도가 낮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입시생들이 평소작은 너무 멋진데 시험 때 망치는 이유가 불필요한 터치나 낭비 시간을 할애하기 때문이에요. 정확한 한 터치를 써야 시간 안에 누구보다 밀도 높은 완성작을 만들어내겠죠. 그래서 내가 불필요한 낭비 시간을 만드는 습관이 무엇인지 꼭 체크를 해주셔야 합니다. 어느 정도 비율이 정해지면 연필을 짧게 잡고 묘사를 해줍니다. 눈부터 그리셔야 기준이 되어 코와 입의 위치를 잡기 수월해집니다. 물론 이렇게 그려도 전체 인상이 닮지 않을 수 있어요. 지금 사진 속 모델은 굉장히 동안이죠. 동안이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면 대체적으로 가로와 세로 비율이 일 대 일에 가깝게 동그란 형태를 띠게 됩니다. 하관이나 인중 또는 코가 길어지면 얼굴의 가로 폭에 비해 세로가 길어지면서 나이가 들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묘사를 해주면서도 큰 비율이 맞는지 계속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지금 같은 경우도 사진보다 나이가 들어 보여서 입술을 살짝 올려서 하관을 줄여주었습니다. 스케치가 마무리되었으면 본격적으로 채색에 들어갑니다. 빛을 직접 받는 이마와 코, 광대, 인중, 턱의 하이라이트 부분을 제외하고 밝은 톤의 컬러를 선택해서 전체 얼굴의 색감을 칠해줍니다. 처음 톤보다 살짝 더 어두운 톤의 색으로 눈과 코, 입술, 턱의 명암을 찾아주세요. 여기서 음영이라고 해서 반드시 회색 계열만 사용하시면 탁해질 수가 있습니다. 본래 사용한 컬러의 보색이나 유사색을 적당하게 혼합하는 게 컬러가 이어짐으로 자연스러워집니다.
피부의 일 차 초벌이 끝나면 눈부터 묘사해줍니다. 수채화에서 밝은 부분은 어둡게 만들기 쉽지만 어두운 것을 밝게 만드는 것은 어려워요. 그래서 초반에 피부색을 칠하는 것에만 너무 집착하면 탁해지기가 쉽습니다. 눈, 코, 입의 묘사가 어느 정도 나와서 실제 형태가 드러나면 그 기준에 맞춰 피부의 음영이나 근육의 구조를 추가적으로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 스케치선이 너무 진하다고 느껴지면 지우개로 한번 지워주세요. 이 그림의 목표는 외곽선보다 면의 톤이 강조되어 입체를 만드는 것인데 스케치선으로 인해 외곽이 강조되면 평면적으로 보일 수 있어요. 혹시 본인 그림이 깔끔하긴 한데 입체감이 약하다고 생각되는 학생들은 반드시 기억해야 될 부분입니다. 팔레트가 영상에서 보이진 않지만 굉장히 다양한 색을 넣고 있거든요. 어, 우리가 틴트 컬러라고 하는 어, 시리즈 중에서 라일락이나 pale green, 라벤더처럼 창백한 컬러가 같이 들어와야 이 피부가 나무 토막처럼 노랗게 변하지가 않아요. 피부색 만들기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얼굴이 어느 정도 드러나면 머리카락을 칠해줍니다. 흰 옷에서 나오는 하이라이트와 검은 머리카락에서의 하이라이트가 동일하게 밝을 수는 없겠죠. 물론 유리나 금속같이 반사가 심한 물체는 제외하고요. 그래서 머리카락의 하이라이트 부분에 먼저 블루 계열로 초벌을 칠해줍니다. 그리고 물감의 농도가 짙은 어두운 컬러로 머리카락의 결을 따라 그려줍니다. 둥근 붓은 끝이 하나로 모여 있어서 머리카락의 결을 일일이 다 그려야 하는 수고로움이 있어요. 그래서 펜붓을 이용해서 결을 그려주면 섬세한 터치가 한꺼번에 남아서 금방 밀도를 높여줍니다.
제가 사용한 붓은 화홍 이백오 호, 돈모 펜붓 일 호입니다. 펜붓과 둥근 붓을 교차로 사용하시면서 피부와 맞닿는 곳과 외곽 테두리의 잔머리를 그려줍니다. 얇은 머리카락을 반복적으로 그려주면 얼굴과의 경계가 부드럽게 보여서 훨씬 자연스럽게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이미 칠했던 부분도 다시 닦아내고 칠하기를 반복해서 날카롭게 경계가 생기지 않도록 터치를 쌓아줍니다. 측면 두성을 보면 오른쪽 눈과 옆머리가 그린 사람의 위치에 가깝기 때문에 더 진하고 자세히 그리셔야 돼요. 이 중심부와 멀어지는 외곽의 머리카락이 너무 진해져서 선명하게 나오면 거리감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모든 면을 선명하게 그렸다면 외곽 부분을 조금씩 닦아서 강약을 조절해 주셔야 합니다. 아시다시피 시험작에서 좋은 점수를 얻는 기준은 형태, 공간감, 구조, 묘사, 밀도, 색감 등 다양하죠. 그중 가장 기본적인 것은 학생다움과 성실함이 묻어나오는 작품이다 라는 것인데, 그게 무슨 의미인가 하면 꾸준한 관찰을 통해서 정확한 형태를 잡고 구조를 표현합니다. 그리고 주제와 부주제의 차이를 주어서 공간을 표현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실한 붓터치로 묘사를 하고 밀도를 쌓는 것이 기본이 됩니다. 감각적인 색감과 분위기는 이후의 문제예요. 우리가 보통 굉장히 화려한 색감이나 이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그리는 그림에 많이 이렇게 현혹되는 경우가 있는데, 만약 기본기가 잘 다져진 뒤에 색감과 분위기가 나온다면 가장 멋있는 작품이겠지만, 그게 아닐 경우에 시간 안에 그렸을 때 내가 어떤 걸, 어, 우위에 두어야 하는가를 생각을 했을 때는 가장 기본이 되는 형태력과 공간감, 구조, 묘사, 뭐, 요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이 모든 것을 잘 조화롭게 만드는 작품을 하셔서 좋은 결과를 얻길 바라겠습니다. 수험생들에게 시간은 정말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특히 요새처럼 직접 대면하여서 실기를 배울 수 있는 환경이 아닐 때는 각자 집에서 연습을 많이 해야 하는데, 본인이 어렵고 잘 안 되는 부분일수록 피하지 말고 개체 또는 부분 연습을 통해서라도 손을 놓지 않도록 노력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